안녕하세요. 가족트럭대표 임병길입니다. 오늘은 현대포터2 내장탑 파워게이트 슈퍼캡 차량 한 대가 입고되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차량은 2018년 12월에 등록이 됐고요. 자, 주행거리는 자, 이제 10,000km밖에 타지 않는 실주행거리 맞습니다. 자, 왜 10,000km밖에 타지 않았냐면요. 자, 이 차량은 그냥 이제 극장이나 옷을 이제 대여하고 하는 시스템으로 이제 올려놨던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차량을 거의 이제 세워놓다시피 하셨기 때문에 10,000km밖에 타지 않는 차량이고요. 그래서 키로수 10,000km밖에 않고 18년식이지만 아주 짧습니다. 자, 그리고 하이탑이고요. 하이탑이고 그리고 순정 파워게이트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 위쪽까지 문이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리모컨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가족트럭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